아, 기분이 짜릿짜릿합니다 아주. 아, 이게 이게 낚시지. 아이고. 아니 왜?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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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뭐야?
배나무 지금까지야? 배나무 지금까지야?
깨다시 나왔거든요 지금? 아, 지금 멘탈 나가네. 일단 이거는 그럴 리가 없다고 생각하고 여튼 계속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분명히 장어 입질이었잖아요 여태까지. 설마 이것도 깨다시?
어?
왜? 이건 진짜 장어 같은데 근데?
어?
뭐야? 야, 걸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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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었다.
깨다시 아닌 것 같아.
이거 고기다. 어, 이거 고기다 고기다 고기다.
와우.
이거 고기다. 드디어. 어, 쳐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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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박아. 야, 쳐박아. 야씨, 드디어 씨, 재미나 씨. 야, 야, 씨. 제발 반드시 올려야 돼, 반드시 올려야 돼. 아, 장어다 씨. <laughs> 장어다. 와, 이 새끼 드디어 잡았다. 드디어 오늘 하루 종일 깨다시 입질 근투 고통받다가 드디어 잡았네요. 와 씨, 사이즈 박카스급입니다. 박카스급, 박카스급이고 역시 손맛이 다릅니다. 아까 깨다시 질질 끌려올 때랑 다르고 처박는 힘 아주 좋았습니다. 드디어 첫수 성공. 깨다시 때문에 한 두 시간 이상 날렸는데 지금 남은 시간이라 열심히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성공. 씨, 손맛이 달라. 와. 자, 여러분, 그리고 제가 피싱노트 수익금 누적이 됐습니다. 수익금 누적이 돼가지고 아직은 제가 조행기를 많이 못 올리고 아직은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가지고 아직은 좀 적습니다. 오천백이십 원 지금 누적됐습니다. 물론 삼만 원 이상이 돼야지 자동으로 입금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모아야겠지만 여튼 수익금 찍힌 거로서 나쁘지 않습니다. 앞으로 조행기 조회수가 더 올라가고 그러면은 수익금도 더 커지겠죠. 그럼 뭐다? 제가 말씀드렸던 낚시하면서 기름값 벌고, 예? 그죠? 그 다음에 갯지렁이값 벌고, 호무시값 벌고, 낚시하면서 이렇게 돈 버는. 여튼 오늘 조행기도 제가 이제 피싱노트에다가 조행기를 올릴 거니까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조행기를 읽어주시고 하면은 이게 다 제 수익금으로 돌아오기 때문에 아무쪼록 또 많은 도움 또 부탁드리는 바입니다. 감사드립니다. 미리 감사드릴게요, 제가. 자, 입자 오른쪽 입질하거든요, 지금. 야, 걸었다, 또 걸었다, 또 걸었다. 야, 이거지. 야, 이거지. 가자!
이거지. 와! 예! 오케이! 아! 아, 됐다. 자. 자, 아, 박카스, 박카스. 아까랑 비슷한 박카스급입니다. 두 마리째. 이제야 본격적으로 낚시가 좀 돌아가네요. 아, 손맛 죽입니다. Good! Good, good, good. 아, 불이 약해서 안 나와. 아, 라이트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자. 와. 어? 아. 못 쳤다. 아. 깨다시라는 계속 때문에 입질의 신호들이 떨어지는 거. 어, 야. 이거. 이거. 걸었다, 씨. 뭔지 모르고, 어, 걸었다. 일단 걸었어. 근데 장어 아닌 것 같아. 어? 놀래미 같아, 놀래미. 가벼워, 가벼워. 사이즈 작다. 아. 자, 장어 삼수째. 한동안 입질 없다가 왔는데 사이즈가 박카스 조금 안 돼요. 좀 애매합니다. 이거 방생 사이즈는 넘는데 일단 뭐 애매하지만 킵은 하겠습니다. 걸었다, 씨. 걸었다, 씨. 안 크다. 안 커, 안 커. 야, 씨. 또 장어. 아이고, 작습니다, 작아. 이거 방생 사이즈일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방생 사이즈입니다. 아, 이 입질은 좋았는데. 저 방생하겠습니다. 네 수째이긴 한데 좀 아쉽네요, 사이즈가. 그죠? 자, 오늘 비록 다양하게 낚시를 잡아보려고 했지만 막상 장어랑 놀래미, 처음에 놀래미 한 마리, 그 다음에 장어 어, 박카스급 두 마리에다가 박카스 좀 안 되는 거 한 마리, 그 다음에 방생 사이즈 간 넘은 거 한 마리 해서 낚시했습니다. 여튼 근데 오늘의 사실 포인트는 정말 기가 막히게, 야, 엄청나게 말도 안 되는 깨다시 입질을 포착했다는 거. 정말 저는 장어, 대물 장어 입질인 줄 알았습니다. 근데 세상에 후킹이 계속 안 되고 보니까 알고 보니 깨다시였다. 야, 아직도 이해가 안 갑니다. 정말 상상이 안 됩니다. 어떻게 그 개가 이거 집게로 이렇게 집어먹는 그 입질이 무슨 집게로 잡고 이거 채비를 쫙쫙 당기는 것도 아니고.
계속 싸가지 없는 퍼징 할 거요?
여튼 자, 역시 오늘의 포인트가 궁금하신 분은 피싱노트 앱 피싱노트에 제가 조행기를 올려놨어요. 거기다가 이제 위치를 표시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 말씀드린 것처럼 피싱노트에 지금 제가 수익을 창출하고 있습니다. 피싱노트도 유튜브처럼 구독자 오십 명만 넘으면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제 피싱노트, 제 조행기 많이 이제 봐주시고 조회해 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